또 섬겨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다음 집회가 이백오십육 차 집회는 엘림 투. 저 산 밑에 너무 여기도 산이죠? 거기도 산인데 너무 아름답고 깨끗하고 맛있게 또 영적으로 풍성하고 또 육적으로 또 풍성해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집회 될 줄 믿습니다. 이 원장님 오셨어요. 요 원장님이세요. 다음에는 계속 연이어서 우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회 예, 목사님 나오셔서 같이 기도 전달하겠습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눈물로 기도로 여러분의 헌신으로 이렇게 매주 그 본교에 오십만 원씩 드립니다. 이제 더 많이 드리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집회 동안에 열심히 내어서 자리를 빛내주시고 참석하는 것도 불구하고 또 물질로도 이렇게 십시일반으로 우리 귀한 목사님들이 오셔서 자리를 제공해 주시고 또 이렇게 제공한 데에 이렇게 물질까지 이렇게 후원합니다. 주님께서 갚아주시옵고 누르고 누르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물질을 쓰는 것마다 영혼을 살리는 귀한 물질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더위 속에서도 한 주간 그냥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작은교회 살리기 운동본부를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무더위 속에서도 아버지 최선을 다하여 아버지 하나님 주께 영광 돌리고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참석해 주셔서 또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 후원하며 또 아버지 하나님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는 곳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며 화목할 수 있는 우리 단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회장님과 아버지 임원 임역원까지 하나님 회원에 이르기까지 하나 되어서 주님의 사랑을 전파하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영혼을 사랑하며 살리는데 우리는 죽고 예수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가는 곳마다 주의 사랑이 나타나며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